안녕하세요 여러분, 샤꾸입니다. 오늘은 어, 아, 아 뭐야, 내가 스프레스 키고 있었나? 이 난천의 집, 아, 난천의 집이래. 카틀레아의 별장에서 이 난천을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어, 우선 음, 루카리오를 선두로 내보낼게요. 아, 맨 처음에 제가 화강돌 내보내니까 약점이 없는 화강돌에게는 랩이 높은, 아니다, 그냥 레큐레모를 내보내죠. 네, 그렇다면 말을 커버드. 예, 포켓몬을 내놓기 전부터 내 가슴이 고동쳐. 볼 안에 포켓몬들이 기뻐하는 느낌이 느낌이 전해져 와. 너 정체가 뭐니? 난 사람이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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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얘가 바로 그 난천. 진짜 이거 듣기만 해봤지 진짜 싸우는 건 처음이에요. 우와, 랩이 다르다, 랩이. 화강돌 칠십 리올레. 하지만 나는 성별이 없다고. 성별이 없으면 그만큼 세다는 거야. 음, 우선은 공중날기로 한 턴 공격을 피하도록 하죠. 아, 그림자 분신 썼어. 아. 아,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제발 맞아라. 아, 안 맞을 줄 알았어. 아, 잠들었네요. 제가 이게 얘 이기는데 급하게 와가지고 이게 아이템들을 잘 못했어요. 아우, 꾹 먹기. 좀 어려운 상대네요. 오케이, 눈 떴어. 그렇지. 한 번 더 크로스 썬더. 제발. 이게, 이게 빨간 피가 될 거예요. 아, 제비반환 같은 거 있었으면 무조건 맞는 건데. 역시 회복약. 용의 파동 두 번 쓰고 크로스 썬더 한 번 쓰면 되겠다. 제발 맞아라. 오케이. 아니면은 그냥 처음부터 크로스 썬더로 위협할까? 아니, 한 번밖에 안 남았으니까. 한 번 더 용의 파동. 이제 백 퍼센트 그 뭐냐, 최면술. 어? 이거 쓰네? 어우, 야, 야. 어렵네. 한 번 더 용의 파동. 근데 계속 맞아. 오케이. 화강돌. 드디어 한 마리를 이렇게 쓰러뜨렸고, 루카리오는 어, 음, 어, 음, 조라크로, 조라크가 화염방사가 있거든요. 화염방사로 이제, 아, 얘가 이거, 이걸로 이제 분장을 해서 나오는데, 일단 화염방사를 쓰도록 하죠. 이제 쟤도 뭔가 이상한 기척을 느꼈을 텐데. 그치? 근데 루카리오도 사이코키네시스를 배우네요. 일단은 루카리오를 이렇게 처치를 하고, 오, 토케키스는 에스퍼 타입 그대로 가죠. 악타입인 조로아크에게는 상성이기 때문에 난천 뭐 별거 아니구만. 나이트 버스트. 어, 뭐야. 오, 전기자석파. 음, 아, 괜찮아요. 어차피 스피드가 느려졌다고 해도 유턴 쓰면 되기 때문에. 오, 에어 슬래시가 있었군요. 이거 풀, 풀 안 죽겠지? 아, 풀 죽음. 이거, 아, 이거 마비 때문에 이거 그냥, 얘 그냥 죽이고, 죽이라 하고. 아, 이제 좀 강력한 기술이 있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 블랙히로에 내보내죠. 이제 얘가 근데 이 뭐냐, 크로스 썬더인가? 이거 한 번밖에 안 남아서 용의 파동 써야 돼요. 용의 파동 써서 안 죽으면은 그 다음에 어, 크로스 썬더. 아, 역시 전기자석파. 이제 또 스피드가 느려졌죠? 크로스 썬더. 오, 파동탄 있었어? 어렵네. 어렵네, 어려워. 제발, 오케이. 제발 죽어라. 죽어버렸. 그렇지. 아, 얘가 비행 타입도 있었구나. 신카리아스는 얼음 타입, 이거 루카리오의 냉동 펀치가 있죠. 음, 스피드는 더 느릴 거예요. 아, 지진이 있군요. 아, 지진 몰랐네. 라티오스를 내보내서 일단은 냉동빔. 제발 스피드 더 빨라라. 아, 드래곤 다이브. 어.
어쩌, 삼삼들의 가 아무리 빠르다고 해도 한카리아스보다는 느리겠죠. 어차피 레벨도 그렇고 하니까. 또다시 드래곤 다이브를 썼네요. 얘 용성군인가 있을 텐데. 그러면 블랙큐레모를 내보내고 부활초를 써야 되네요. 아, 뭐야. 이거 부활초로 음, 조라크를 살려보죠. 조라크가 얼음 타입이나 드래곤 타입 기술은 없어도 괜찮아요. 음, 조라크 내보내봅시다. 음, 기합구슬 써보도록 하죠. 위력이 높은 기술들로 제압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위력이 높은 기술 써도 체력이 별로 안 다네요. 아, 빨간 피. 기합구슬. 제가 단일, 아, 안 맞았어. 오케이, 또 안 맞았어. 오케이, 맞았다. 이제 얘가 또 드래곤 다이브 썼는데 안 맞으면 꿀? 제발. 아, 지진. 일단 이걸로 조라크는 쓰러졌고, 이제 연무왕밖에 남지 않았는데, 잠깐만, 잠깐만. 제가 지금 몇 마리 남았냐? 세 마리 남았네. 그러면 일단은 부활초를 다시, 이 누구냐, 이렇게, 이렇게. 아, 얘가 또 지진이 있어서 또 연무왕이 필요가 없죠. 제가 이게 밖에서 찍는 거라 좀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가보도록 하죠. 기합구슬을 써볼게요. 이제 제가 어 드래곤 다이브인가? 그게 안 될 수도 있... 안 맞... 오케이. 드디어 이 한카리아스를 쓰러뜨렸습니다. 글레이시아는 화염방사 쓰면 되죠. 화염방사. 근데 원콤 안 날 수도 있어서 한 번 더 써야 돼요. 잠깐만, 한 번 더 써야 되죠. 배리어가 뭐야? 특공 강해지는 건가? 뭐 올라가네? 아, 방어. 하지만 이거는 특수, 특수 공격이란다, 바보야. 네, 이렇게 해서 글레이시아도 쓰러뜨리고.
어, 거의 만에 어, 기술 안 배우냐 얘는? 아, 밀로텍 약간 좀 위험하죠. 여기까지 공격을 내는 것도 얼마만일까? 지금 어, 자기 자랑하는 건가? 이거는 부활초로 안정적인 플레이로 가야 돼서 블랙큐렘을 살려야 돼요. 어차피 얘가 죽는다 해도 죽는다 해도 블랙큐레모 크로스 썬더로 이기면 되기 때문에 상태 회복에서 어디있지? 아, 이거 아닌가? 아, 여기 있다. 피피에이다. 피피에이드로 크로스 썬더를 이렇게 올려주고 하이드로 펌프 쓰나 마나요. 음, 불보라 해. 화염방사도 써요. 기약구슬 음, 맞으면 좋죠. 오케이, 맞다. 이렇게 십 분 가까이 전투를 해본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아, 하이드로 펌프. 어차피 괜찮아요. 블랙큐렘으로 상대를 할 거기 때문에. 이제 블랙큐렘으로 이겨보. 이제 여기에서 마지막을 내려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원콤이 안 난다면 눈, 눈보라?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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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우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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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오케이. 왜, 왜, 왜 갑자기 이상해? 갑자기 렉 걸리냐? 잠깐만요. 네, 패치 월드 상태로 고치고 왔습니다. 이렇게도 흥분되는 배틀을 할 수 있어서 마음이 두근거려. 너 정말로 굉장한 트레이너구나. 어, 돈 많이 준다. 개벌이네. 훌륭해. 멋진 배틀이었어. 여기에는 말이야, 돈과 여름이 와. 신호에도 알아볼 것이라든지 여러 볼일이 있으니까 또 만나러 와줬으면 좋겠어. 멋진 포켓몬 트레이너니. 이렇게 해서 어, 막 난천을 이겨봤는데요. 난천도 꽤 어려운 상대더라고요. 그럼 이만.